마지막으로 전체적인 판세를 짚어보겠습니다. 선거 초반에는 국민의힘이 강세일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는데 이번 조사에선 절반이 오차 범위 내 접전이었습니다. 정당 지지도를 보면 조국혁신당의 약진이 두드러져 강원도에서도 여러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김도환 기자입니다.
오차 범위를 넘어선 우세 지역은 네 곳이고 모두 국민의힘 현역 의원입니다. 영동벨트와 여러 시군이 묶인 복합선거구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앞섰습니다. 춘천 갑, 원주 갑, 을, 강릉 네 곳은 국민의힘과 민주당 후보의 지지율이 오차 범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사십오 퍼센트로 우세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삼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작년 말 여론조사와 비교하면 국민의힘은 상승세, 민주당은 다소 주춤합니다. 대통령과 여당 비대위원장이 잇따라 강원도를 찾은 효과가 여당 지지세 상승으로 나타난 반면 지난달 창당한 조국혁신당 지지율이 칠 퍼센트로 나와 야당 지지세는 분산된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 후보군의 지지도가 전반적으로 당 지지도보다 높게 나타난 경향도 조국혁신당 지지가 민주당 후보 지지에 영향을 줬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조국혁신당은 지역구 후보 없이 비례만 내기로 했는데 비례정당 지지도를 묻는 질문에는 십칠 퍼센트를 얻어 강세를 보였습니다. 민주당의 위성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은 십칠 퍼센트, 국민의힘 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는 삼십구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있고 재생병원도 있고 그리고 의사분들이.
제삼 지대의 영향력은 조국혁신당의 약진에 가려져 강원도에서는 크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대 변수는 투표율로 점쳐지고 있는데 이번 조사에서 반드시 투표하겠다는 응답은 팔십일 퍼센트였고 특히 육십 대 이상은 구십 퍼센트를 훌쩍 넘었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는 강원도 여덟 개 선거구를 별도로 조사한 뒤 가중치를 적용해 재분석한 것으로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G1 뉴스 김도환입니다.